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지금 이곳은 서울랜드인데요. 요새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서울랜드가 망했다 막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거 다 뻥이라고 합니다. 서울랜드 영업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부터 유월 육일까지 캐릭터 플라워 페스티벌이 서울랜드에서 열린다고 해요. 거기다가 초거대 사이즈 인형 뽑기 기회가 있다고 해서 허팝이 왔는데요. 사람이 직접 줄에 매달려서 집게 역할을 해서 쭉 내려가서 인형을 들고 쭉 올라온다고 하는데 이거 엄청 재미날 것 같지 않아요? 허팝이 옛날부터 정말 하고 싶었던 건데 지금 여기서 게임이 시작될 겁니다. 출동 출동 출동. 오, 와, 근데 꽃 진짜 많다. 사실 허팝이 학교 다닐 때는 학교 교재 같은 거 보면 이런 꽃이 막 있고 소풍도 가면은 꽃도 보고 하는데 스무 살 이후로 이렇게 꽃 많은 거 이런 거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근데
에.
작은 거 아니에요?
와, 작네요, 좀. 어.
<laughs> 작아 이거. <laughs> 머리가 큰가 봐. 오, 커졌다.
이쪽으로 올라가셔서 눌러주세요.
네. 오, 신발 신고.
네, 신발 신고.
네. 어, 어, 어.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오, 나 지금 하늘 날고 있어. 슈퍼맨 됐어, 슈퍼맨. 자, 지금 보이시죠? 허팝 밑에 풍선이랑 인형이랑 섞여 있어요. 저기서 이제 풍선을 잡아야 돼. 자, 가자. 빨리 조정해줘. 저거, 저거, 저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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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게 뭐냐면 노란 색깔 인형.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그렇지, 됐어, 됐어. 자, 앞으로, <laughs> 앞으로. 좀 더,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해. 내려가자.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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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자, 아, 지금 손이 짧아. 저건데, 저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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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손이 짧아. 안 돼. 야, 아, 짧아, 짧아, 짧아. 저거, 저거, 저거 잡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아, 야, 야, 벌써 올라가는 거야? 왜? 안 돼. 야, 아무거나 한 개 잡자. 아, 놓쳤다, 놓쳤다. 아, 못 잡았다. 제가 한 삼 초 정도 있다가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아, 저거 다시 한번 노려봐야겠다. 인형 안 잡더라도 이렇게 떠 있는 것만 해도 재밌는데요. 일단 다시 돌아갔다가 한 번 더 도전할게요. 아까 허팝이 잡으려고 했던 노란 색깔 인형이 랑이라고 해요. 호랑이 할 때 랑이 있잖아요. 지금 다시 랑이 잡으러 가겠습니다. 기다려라. 지금 허팝 공중에 떴어. 오, 보이시죠? 나 지금 날고 있어. 하하하하. 아까 그 노란 색깔 랑이 기다려라. 허팝이 간다. 지금 여러분들 찾았어요? 노란 색깔 랑이. 랑이 어디 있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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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아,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그만. 자, 이제 앞으로 가자. 좀 더, 좀 더. 이번에 좀 많이 가자, 많이. 그렇지, 그렇지.
자, 좀 더, 좀 더. 아까 손이 짧아서 허팝 손이 짧아요. 좀 더, 좀 더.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해, 완벽해. 이번에 무조건 잡을 것 같아. 좋았어, 좋았어. 간다, 간다. 자, 잡았어, 잡았어. 완벽해. 잡았다, 잡았다. 자, 자, 자. 어, 잠시만. 손이 좀, 잠깐 이거 반동을 이용해야겠는데. 앞으로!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랑이 잡았다, 잡았다. 올라가자. 그렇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진짜 초거대 인형 뽑기. 허팝이 집게가 되어서 직접 인형을 뽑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집게가 되니까 진짜 리얼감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허팝이 하늘에 날고 있어. 여기 바닥에는 다 매트릭스가 깔려 있대요. 그래서 안전상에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자, 이거 끝까지 사수해야 돼. 이거 보통 인형 뽑기 하면은 인형을 집게 이제 잡아서 오는 중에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끝까지 인형을 사수할 거야. 자, 근데 왜 이렇게 느려? 빨리 가자, 빨리. 자, 이제 착륙 지점까지 코앞에 왔어요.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자, 자, 지금 허팝 내려오고 있어. 자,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자, 착륙, 착륙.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아, 인형 뽑았다. 랑이, 너 내 거야. 지금 허팝 인형 하나 뽑았거든요. 자, 다시 또 뽑아볼게요. 자, 이제 뭐 뽑지? 자, 지금 허팝이 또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여기 풍선이랑 인형이랑 섞여 있어요. 잘 찾아야 돼. 자, 이번에는 흰 색깔이랑 회색깔이 섞여 있는 인형을 뽑을게요. 저게 숨돌이라고 하는데 숨돌이 뽑으러 가자. 조정해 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좋아, 좋아. 더 가자, 더. 좀 더, 좀 더. 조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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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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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이제 내려가자. 그렇지. 빨리 내려줘. 자, 여기 아주 많아. 자, 숨돌이 일 피 삼 타, 일 피 삼 타, 일 피 삼 타. 가자. 자, 자, 일 피 삼 타. 잡았어. 지금 허팝 숨돌이 세 마리 잡았어요. <laughs> 이거 이렇게 많이 잡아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안전상의 문제가 없는 정도 내에서 숨돌이 세 마리 잡았습니다. 자, 이제 돌아가는 게 문제예요. 돌아갈 때, 오! 하나 놓쳤다. 아, 떨어뜨렸다. 지금 허팝 두 마리 남았어. 자, 이거 끝까지 사수해야 돼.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이게 지금 손에 고양이 장갑을 끼고 있어서 잡고 있기가 힘들어요. 자, 고지가 눈앞이야. 자, 조금만. 안 돼! 아, 이게 여러 마리 잡으니까 놓치게 돼요. 손이 미끌미끌해요. 이게 욕심 부리니까 다 놓쳐. 이거 하나는 끝까지 사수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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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있어. 어, 이거 약간 헬리콥터가 땅에 착륙하는 느낌이에요. 오, 됐어, 됐어. 여기 량이랑 숨돌이가 있습니다. 숨돌이가 고개를 돌리고 있네. 우리 숨돌이. 자, 그리고 우리 량이.
그럼 이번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허팝에게 아주 나쁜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여기 있는 인형 모조리 싹쓸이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쪽에 인형 많은데 허팝을 떨어뜨려 달라고 했거든요. 자, 이상한 데 가는 거 아니겠지? 날 똑바로 알맞는 곳에 놓아주기 바란다. 자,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됐어, 됐어. 완벽해. 앞으로 저쪽, 저쪽. 자, 허팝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내려가자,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자, 빨리, 빨리 인형을 허팝 등에 다 올려. 올려, 올려. 인형을. 어, 왜, 왜 안 올라가지? 됐어. 빨리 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안 돼! 한 번 더, 안 돼! 아, 놓쳤다. 자, 지금 허팝 등에 인형이 많이 있을 거야, 분명히. 자, 지금 허팝이 약간의 반칙을 하면서 인형을 무더기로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허팝 지금 등에 인형 많이 보이시죠? 와, 근데 진짜 인형 많다. 알록달록한 풍선이랑 인형이랑 같이 섞여 있으니까 엄청 이쁜 것 같잖아요. 맞죠? 엄청 이뻐요. 내려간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우리 숨돌이 인형 좀 꺼내주시겠어요? 어, 이번에 여기 곰돌이 있다. 자, 인형 두 개. 어, 이거 두 개밖에 없네. 이게 허팝 등에 올렸다가 다 떨어졌나 봐. 이번에는 무엇을 뽑아볼까? 이제 몇 번 올라오니까 그냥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여기 위에 올라와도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처음에 할 때는 약간 오, 이거 어쩌지 어쩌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와, 근데 진짜 색깔이 이쁘다. 알록달록한 색깔이 이렇게 있으니까 엄청 이뻐요. 맞죠? 그런 거 같잖아요. 자, 좋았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조정해 주세요. 앞으로. 좋았어. 저거 숨돌이 잡자. 좋았어. 내려가자. 내려가자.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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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려간다, 내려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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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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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뭐야? 야, 좀 더 내려가. 야, 야, 뭐 하는 거야? 야, 뭐 하는 거야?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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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안 닿아. 어떡해, 이거? 여러분들, 이게 내리다 말았어. 나를 <laughs> 좀 더 내려줘야지. 어, 야, 뭐야? 나 잡지도 않았는데 올라가. 야, 야, 야. 야, 뭐야, 이거? 이거 다 안 내려갔다고, 이거. 야, 이거 이상해, 이거. 야, 조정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아, 맞다. 아, 너무 재밌다. 아, 여러분들, 허팝 인형 네 개 뽑았어. 아, 재밌는데, 이거? 진짜 허팝이 옛날부터 이런 생각을 했어. 인형 뽑기 항상 할 때 보면은, 아, 저 집게가 내가 직접 대고 엄청 큰 인형 뽑기 이런 거 해가지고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직접 하니까 완전 재밌어요. 완전 짱, 짱, 짱. 오늘은 허팝이 서울랜드에 와서 초거대 인형 뽑기로 인형을 뽑아 보았는데요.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허팝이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던 초거대 인형 뽑기를 직접 하니까 와, 이게 진짜 재미업, 그리고 약간 이 스릴감도 있고, 그리고 허팝 인형을 네 개나 뽑았어요. 허팝이 직접 집게가 되어서 줄에 매달려서 내려가니까 약간 놀이기구 타는 느낌도 들고 슈퍼맨이 된 듯한 그런 느낌도 있었습니다. 보이시죠?
오늘 허팝이 다섯 번 도전해서 네 번 뽑았습니다. 팔십 퍼센트 확률. 허팝이 인형 뽑기 하면은 항상 성공 확률이 십 퍼센트 미만이었는데 여기 와서 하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게 인형 뽑기 잘 돼, 잘 돼. 서울랜드에서 초거대 인형 뽑기가 유월 육일까지 한다고 해요. 그게 아마 캐릭터 플라워 페스티벌과 연계해서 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의 인형 뽑기 실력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인형 뽑기 하고 나면은 이런 걸 준대요. 안녕 개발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laughs> 이게 보니까 나 해서 여기 자기 이름을 쓰는 거래요. 허팝은 본 이벤트를 통해 함께하게 된 안녕 개발 개발 괴발 개발이네요. 발음주의. 친구를 가족으로 맞아 평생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아, 이게 약간 이 인형과 이제 평생 같이 가라 이런 거라는 그런 의미도 있고, 약간 이런 동물 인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동물 키우는 친구들 이제 동물이랑 나중에 막 내다 버리고 하지 말고 평생 같이 알콩달콩 지내라 이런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오, 좋네. 자, 그리고 이거 이제 한 거는 준다고 해요. 이거 다 선물로 준대요. 이거 냉장고에 붙은 이거 뭐지 이거? 자석? 자석으로 된 거 이렇게 냉장고에 붙여 놓을 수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인형 뽑은 거 다 들고 가야지. 안녕.